2021년 3월 호두 출시. 그로부터 3년이 지난 현재 호두 여전히 불속성 딜러 캐릭터 정점에서 현요 흐구구구다. 폰타인 들어 5성 불속성 딜러인 니니의 출시가 있었지만 디자인부터 전투 설계까지 상당히 마이너한 결과물로 인해 호두 굴림보에 별 영향을 주지 못했었지. 자, 그래서 이번에 또다시 불속성으로 승부수를 걸었다. 우인단 집행관 아를레키노. 과연 아를레키노는 얼마나 많은 유저들에게 선택받을 수 있을 것인가? 누나의 공식 행복 밟기 못 참지. 그래서 오늘은 상세 공개된 아를레키노의 정보, 스킬 내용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구구구. 생명의 계약을 통해 공격 버프를 획득하는 딜러형 캐릭터. 그래, 아를레키노는 생명의 계약을 활용하는 최초의 캐릭터지. 따라서 원소 전투 스킬을 통해 생명의 계약을 획득할 수 있는 수단이 존재하며 이를 통해 불속성 인챈트와 동시에 피해 증가 버프를 받아 전투에 활용하는 거지. 그간 없었던 새로운 메커니즘을 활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신선하게 다가오면서도 난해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하고 보면 딱히 복잡하지도 않고 생각보다 단순한 캐릭터이기도 해서 다루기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재료 보자고. 특산물은 무지개 장미. 이건 대충 폰타인 탐험 좀 하고 다녔다면 이미 몇백 개 여유롭게 쌓여있을 테지. 날먹 가능 개꿀. 돌파 재료는 역시 우인단 소속답게 우인단의 휘장을 먹는다. 이것도 웬만하면 바로 날먹 가능이지. 그러나 보스 재료는 이번에 레무리아 쪽 신규 필드 보스의 재료가 필요하므로 빠른 육성을 위해서는 레진을 어느 정도 장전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 특성 재료는 질서로 확정. 근데 다들 질서 캔다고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주간 보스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특성 레벨을 높게 올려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적당히만 캐놓고 천천히 모아두면 되겠다. 주간 보스 레진 할인은 업데이트 이후에 아를레키노 주간 보스에 사용하도록 하자고. 재료 3개씩 먹으셔들. 특성으로 넘어가 보자고. 일반 공격이다. 장병기를 휘둘러 최대 6번의 공격을 갈긴다. 아를레키노의 주력기는 이 일반 공격으로 질리도록 보게 될 예정이다. 강공격을 사용하면 돌진하여 대기 공격을 시전하지. 전용 무기 형태 변하는 게 예술이야. 아를레키노는 일반 공격이 주력기긴 하지만 강공격도 그냥 버려지지 않게끔 핵심적인 역할을 부여해놨다. 이 부분은 잠시 뒤에 다시 보도록 하자고. 자, 그리고 전투 기능뿐만이 아니라 이동 편의성도 제공한다는 사실. 계속해서 공격 버튼을 꾹 유지해주면 날개를 펼치고 고속 이동 모드에 돌입하게 된다. 물도 건널 수 있고 속도도 상당히 준수한 편이지. 근데 이게 스태미나를 소모한다는 게 흠이야. 그것도 엄청나게 빨아먹겠지. 일반 달리기만큼 스태미나 소모가 적다면 거의 0tier급 미친 이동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해줄 리가 있겠는가? 최대 5초 유지된다고 하니 꽉 차있는 스태미나가 5초 만에 꼬라박는 정도의 엄청난 속도로 소모될 것이라고 보면 되겠다. 물 건너다가 거리 조절 잘못하면 즉시 익사로 이어질 수도 있어 보인다. 자, 일반 공격의 연장선 주력기다운 모습을 보여줄 차례지. 아를레키노가 보유한 생명의 계약 수치가 HP 최대치의 30% 이상일 시 붉은 죽음의 무도회 상태가 된다. 이 상태에서는 공격 속성이 불속성으로 고정되며 생명의 계약 수치에 따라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게 되는데, 공격 적중 시마다 현 생명의 계약 수치의 7.5%가 줄어들게 되므로 많이 때릴수록 데미지가 점점 줄어드는 모양새가 된다. 초반에 데미지 빡세게 쑤셔넣고 힘 빠질 때쯤 다시 충전해서 때리고를 반복하게 되겠지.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 생명의 계약 수치는 적중하면 그냥 다 깎이는 게 아닌 0.03초에 한 번만 감소한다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많은 수의 몬스터를 한 번에 상대해도 감소 수치는 거의 일정할 것으로 보인다. 또한 때릴 때마다 생명의 계약이 고정 수치 7.5%씩 까이는 것이 아니라 현 수치의 7.5%가 까이는 것이므로 이 부분도 구분을 해둬야겠지. 추가로 생명의 계약 수치가 감소할 경우 원소 전투 스킬의 쿨 타임까지 0.8초 감소시켜주니 아주 열심히 평타 클릭 클릭질 해야겠는걸. 자, 이제는 어떻게 생명의 계약을 얻을 수 있는지로 넘어가 보자고. 원소 전투 스킬. 이것이 아를레키노 핵심 메커니즘을 책임지는 녀석이다. 스킬 명중 시 적에게 피값을 부여하는데 이 피값이 생명의 계약 수치로 이어지는 부분이지. 피값이란 무엇인가? 30초 동안 유지되는 녀석인데 이렇게 X 낙인이 찍힌 상태가 된다. 이 상태에 있는 몬스터가 주변에 있을 시 강공격을 사용하면 피값을 회수할 수 있게 되고, 회수한 피값 한 개당 HP 최대치의 65%에 해당하는 생명의 계약을 얻을 수 있는 거지. 원소 폭발로도 회수가 가능하지만 이건 이따가 원소 폭발 파트에서 다시 얘기하자고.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은 회수가 가능한 스킬을 피값 먹은 대상에게 적중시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주변 피값을 손쉽게 회수할 수 있다는 것이다. 영상을 자세히 보면 공격을 적중시키기도 전에 즉시 피값이 모두 회수되어 생명의 계약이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피값이 회수되는 애니메이션도 공격 적중 전에 이미 재생되고 있지. 이 부분은 상당히 편의성을 크게 제공해줬는걸. 자, 피값 회수에는 상한이 존재한다는 것도 알고 가야지. 스킬 발동 후 35초 동안 피값으로 HP 최대치의 145%까지의 생명의 계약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나 스킬을 다시 발동할 시 최대치가 처음부터 다시 계산된다고 하는데 꼭 145% 고정으로 한정된다는 소리는 아니라는 거지. 일반 공격을 통해 쿨감도 가능하므로 이 부분은 캐릭터가 실제로 출시된 뒤 직접 체험해보면 확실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자, 피값에 대한 내용이 좀 더 남아있다. 그냥 단순히 부착 후 바로 회수하는 개념만 있는 것이 아니란 말씀. 피값을 지닌 적을 처치할 경우에는 130%의 생명의 계약을 획득할 수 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회수를 전제로 하는 사이클을 통한 전투가 예상되지만 처치 조건으로 부여하는 생명의 계약이 예상치 못한 이득으로 이어지는 케이스도 분명 존재할 것이다. 자, 그리고 피값도 숙성을 시킬 수 있다. 피값을 부여하고 5초가 지나면 이게 결산으로 승급하게 된다고 하는데 이때 회수하면 130%의 생명의 계약을 획득한다고 한다. 따라서 특히 단일전에서는 아를레키노가 먼저 원소 전투 스킬을 박은 다음 피값을 숙성시키면서 서포터 스킬을 굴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등장하여 결산 피값을 회수하는 방식의 사이클을 사용해야 할 것이다. 원소 폭발 스킬은 단타형 스킬이구만. 근데 뭐 핵심은 일반 공격이기 때문에 아마 일반 공격 한두 대 툭툭 치는 것과 거의 다를 바 없는 딜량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컷신이 너무 길어. 너무 길다. 무작정 자주 써서 좋을 것도 없어 보여. 그럼 어떤 기능이 핵심인 것이냐? 아를레키노는 고유 특성으로 인하여 전투 상태에서 원소 폭발로만 HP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회복 효과를 받지 못한다. 그야말로 유일하게 생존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스킬인 것이다. 아까 피값을 회수할 수 있는 스킬로 강공격과 원소 폭발이 있다고 했지. 원소 폭발이 생명의 계약 수치에 따라 회복량을 결정하므로 피값 회수를 통해 더 많은 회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셈이지. 근데 생명의 계약은 원래 회복을 저지하는 디버프잖아. 그래서 그냥 생명의 계약을 제거해버리고 그 다음 회복이 들어가게 된다. 근데 생명의 계약을 아예 제거를 해버리면 아르리 딜을 못 넣게 되잖아. 트롤 스킬이 되어버리잖아. 그래서 원소 전투 스킬 쿨 타임 초기화 기능을 제공하는 거지. 문제 해결 오케이. 아를레키노 누나가 특별 취급받는 부분이 남아있는데 고유 특성 쪽이다. 다른 캐릭터들은 고유 특성 중 하나를 대부분 필드 생활 특성으로 가져가는 편이지. 스태미나 소모 감소나 재료 합성 보너스 같은 것들 말이야. 근데 아를 누나는 이기적이게도 지 혼자 강화받는 특성으로만 구성되어 있다. 아까 언급했던 피값 특성부터 공격력을 기반으로 내성을 20%까지 강화시켜주는 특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투 상태에 들어가기만 하면 공짜로 불원소 피증 40%를 제공하는 특성으로 마무리. 본인 강화 측면에서는 생활 쪽 기능보다 훨씬 더 고성능 특성이라고 볼 수 있다. 애니까지 나왔다 보니 어느 정도 우대를 받으신 모양이다. 좋았어 아를 누나. 그간 다소 심심했던 불원소 딜러들 사이에서 얼마나 참신한 재미를 선사해줄 것인가 기대되는구만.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